여러분을 위해 꼭 필요한 교통안전교육에 대해 정리해봅시다. 보행 중 휴대폰 사용은 눈을 감고 걸어가는 것만큼 위험해요. 보행 중 휴대폰 사용은 안 돼요. 길을 걸을 때는 휴대폰 사용을 잠시 멈춰주세요. 음악을 들으면서 걷는 것도 조심해야 돼요. 무단횡단은 길을 건너는 가장 위험한 선택입니다. 횡단보도를 이용하는 방법을 바르게 알고 꼭 실천해주세요. 자전거도 아는 만큼 안전하게 탈 수 있답니다. 기본적인 자전거 점검, 안전하게 타는 법을 바르게 알고 실천하세요. 안전띠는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안전띠를 맬 때 지켜야 할 방법들을 바르게 알고 실천하세요. 생활 속에서 교통안전규칙을 잘 지켜 안전하고 건강한 생활을 해야 되겠죠? 지금까지 배운 교통안전 교육 내용은 꼭 실천해주세요. 수고 많았습니다.